자, 오늘 날짜로 충격적인 뉴스가 하나 나왔었죠. 바로 세계 1등 자동차 회사 도요타가 1989년부터 총 174건의 사기를 저질렀다는 거죠. 아직 시작에 불과한데 앞으로 이것이 1000건이 나올지 아니면 몇백 건 나올지는 아무도 모르죠. 아주 충격적인 이유는 34년간 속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1등을 했죠. 연비도 속였고요. CPU를 넣어가지고 출력도 속였고 안전검사도 속였고 모든 걸 다 사기로 종처를 했어요. 자, 일본 도요타를 배워라 했던 것이 엊그제 같은데 이거 어제 날짜 2024년 2월 1일입니다. 과거 10년 전 이야기 아니라 최신 뉴스거든요. 제가 이걸 보면서 바로 이 내용이 떠올랐어요. Social Cultural Libraries Immune System, 면역 체계에는 관련이 좀 없긴 하지만 사회 문화적인 삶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여기 보면 인간에 관한 특징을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인간은 기본적으로 사기를 잘 친대요. 원래. 예. 잘 속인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항상 학생들이 인터넷상에서 뭐 제 수업을 듣을까 말까 고민하는 분들이 있을 때 누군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너가 일타하지 그러냐? 네 말이 맞으면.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전 그거 할 때마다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 하다가 생각이 잘 안 떠오르는 적도 있었는데요. 인강이 활성화된 적은 1999년도부터 활성화됐어요. 제가 이전부터 이제 인터넷 강의를 했었거든요. 99년도부터 계속 또 했는데 겨우 24년 속인 거 가지고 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34년 속인 기업도 있는데 이게 1타라고. 구문독해나 청크독해나 끊을기, 이거 전 사기라고 생각해요. 물론 지금 1타 하시는 분들이 본인들이 속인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에요. 그분들도 진짜로 믿고 있으니까요. 속인다는 건 알면서 도요타는 한 거고 본인도 몰랐다고 얘기를 합니다. 스스로들. 그러나 이분들은 뭐 전 그랬을 거라 봐요. 속인 거라 생각하진 않고 이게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다고 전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러나 속인다는 것과 속이지 않는 거의 차이가 뭘까? 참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효과가 없는 걸 효과가 있다 그러면 그게 속인 건가? 아니 그 사람 진짜 믿고 있으면 이건 참 애매하죠. 그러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34년과 24년은 굉장한 차이가 있죠. 앞으로 10년 후면 저도 달라질 거라 봅니다. 예, 분명. 자, 그런데요. 그 인간이 어떻게 잘 속이는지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다시 읽어보면서 인간은 기본적으로 호모사피엔스는 그런 농담도 하죠. 뭐 물론 이거 진실은 아닙니다. 호모사피엔스가 네안데르탈인을 다 멸종시킨 것은 거짓말을 잘해서다란 말도 농담처럼 나와요. 그 정도로 호모사피엔스가 우리 조상들이 거짓말을 잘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는 보지도 않는 것을 믿기도 하죠. 갑니다. A large number of mammalian species, including humans, occasionally work at deceiving others outside their troop or living unit. 상당히 많은 수의 우리가 포유류의 종도, 뭐 인간을 포함해서요. 때때로 어떤 work를 합니까? 바로 다른 사람을 속이는 일을 합니다. 그들의 무리 밖에 있는 사람 또는 뭐 우리들의 생활 공간에 생활이라는 단위가 있죠. 집, 가정 같은 생활하고 있는 그런 단위 밖에 있는 사람을 속이려고 하죠. To the outsiders, individuals attempt to appear stronger, weaker, healthier, sicker than they are really are. 사실 외부 사람들에게 이 개개인들은, 개체들은 뭐 하려고 합니까? 좀 더 강해 보이거나 좀 더 약해 보이거나 건강해 보이거나 뭐 더 아파 보이거나 실제보다도 그런 모습으로 보이려고 시도하죠. 그렇죠? 저는 학원에서 꽤 있으면서 일타들하고 물론 같이 많이 강의를 했고 저도 뭐 어떤 학원에서 일타를 해본 적은 있겠죠, 아무래도 여러분들. 근데 하여튼 인터넷 강의에서는 일타는 한 곳에서 좀 해다 말았는데 그거 말고는 하여튼간에 지금의 뭐 일타를 쭉 봤을 때 제가 만났던 일타들은 정말 제가 이렇게 말하면 좀 뭐하지만 좀 그랬어요. 인간적으로. 자세히 얘기 안 하겠습니다. 좀 그랬어요. 이들을 믿고 따르는 학생들이 좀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인간적으로 그랬어요. 인격적으로도 부족한 부분이 꽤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이건 제 경험이니까요. 그냥 하여튼 거짓말도 잘하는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래요. 진짜 이거를 잘해야지 되나 할 정도로 그런 생각을 하는 강사들도 꽤 있었어요. 야, 쟤들 저렇게까지 사니? 라고 할 정도로 거짓말을 밥 먹듯이 잘했던 애들도 있었습니다. 그 안에. 학생들은 모르죠. 바뀐 사람들은. 내부에 들어가야 합니다. 그런 것들은. 자, within human groups, people deceive not only out-group members, but in-group members as well, spouses, children, village leaders. 인간의 그런 그룹 안에서 사람들은 속여요. Out-group 멤버들 뿐만 아니라 in-group 멤버도 속입니다. 우리 배우자나 아이들 또는 뭐 마을의 리더들. In truth, it is beyond my expertise to know if people in all human cultures behave counter to the established rules in their society, and if they do, they occasionally keep their actions secret. 자, 진실로 내 전문 분야는 넘어선 거야. 전문 지식은 뛰어넘는 거예요. 안다는 건. 만약에 모든 사람, 모든 문명의 사람들이 counterpunch가 이제 역펀치잖아요. 반대한다는 거예요.
반대로 행동하는지는 알기가 어렵죠, 사실. 예, 확립된 룰, 예의범절 같은 걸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모든 사람이 다 일반적으로 다 사용하고 있는 룰이 있죠. 그게 예의범절 같은 거. 거짓말하면 안 돼, 이런 걸 얘기하는 거죠, 우리가 말할 때. 그들의 사회에서의 그런 확립된 예절 같은 규칙을 반대로 행동한다. 모든 사회가. 뭐 그런 것까지는 우리가 알기 어렵죠. 근데 if they do, 뭐 그렇다 하더라도 사실 그들은 때때로 그들의 행위를 secret, 비밀로 keeping해 놓죠. 그래서 사실 알 수는 없어요, 우리가. Similarly, I cannot attest to whether all human cultures have words such as lie, deceive, trick, shame, or guilt their vocabularies. 자, 마찬가지로 나도 테스트는 할 수 없어요. Attest는 하면 입증한다는 거예요. 입증할 수는 없어요. 모든 인간의 문화가 그런 단어가 있는지, 뭐 거짓말, 속이기, 사기치기, 아, 부끄러워, 죄책감 느껴, 뭐 이런 것들 인지 없는지는 그들의 단어에 있는지 없는지는 내가 다 검증할 수는 없어요. Whatever the final judgment as to the universality, S 붙은 겁니다. S 빠졌어요. Universality of deception. Our data would suggest that to the extent individuals so must actively conceal important information from others in their social network, the act of concealment should be stressful. Whatever 마지막 판단? 뭐에 대한? 거짓말이 보편적인 거야 라는 거에 대한 마지막 판단이 어떻든 간에 우리의 데이터가 아마도 제시하고 있는 거, 시사하고 있는 건 이거예요. 그 정도까지 개개인이 active하게 적극적으로 중요한 정보를 다른 사람부터 social network에서 숨겨야 할 정도로 우리의 숨긴다는 행위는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는 것이면 틀림없다라고 이제 데이터들이 보여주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렇습니다. 사실 중요한 정보라고 한다면 구문 독해나 문법으로는 절대 영어를 할 수 없다는 거. 인지세계죠. 의식의 세계에서는 영어를 정복할 수 없다는 거. 언어 자체가 무의식의 성역과 의식의 영역이 혼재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이러한 의식의 세계로만 잡을 수 있다는 것은 사실 어불성설이죠. 근데 그들은 절대 거짓말하거나 속이거나 뭐 사기치거나 부끄러워하거나 죄책감 느끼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본인이 믿고 있으니까. 예, 뭐 좀 믿을 수 있다 생각해요. 누구나 우리가 진실을 다 알 수 있는 건 아니니까요. 근데 그것을 벗어나서 본 사람만이 알 수 있는 거예요. 그것은 잘못했다는 걸. 자, 그리고 그러한 중요한 정보들을 사실 본인이 안다 하더라도 돈과 관련되기 때문에 그 비밀은 반드시 유지할 수밖에 없죠. 아니면 자신을 합리화시키거나 뭐 그런 형태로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발견되지 않는 거예요. 34년 동안. 그래서 이 4년 동안 이제 가고 있는데요. 언젠가 이게 바뀔 거라 저는 확신합니다. 이미 다른 나라 바뀌었죠. 예, 그게 증거이기도 해요. 다른 나라, 아시아권 몇 개 나라를 제외하고는 많이 바뀌었습니다. 다른 나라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물론 제가 모든 1타 강사들이 다 그렇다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예요. 예, 제가 아는 1타 강사로 그냥 얘기하죠. 한정하죠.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